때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전날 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가룟 유다에 의해서 배신을 당하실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또한 수제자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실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체포당했을 때 나머지 제자들도 다 예수님을 떠나 버릴 것을 이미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이제 예, 이 예수님은 세상의 모든 죄를 홀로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온갖 고초를 당하시고 죽으셔야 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자신이 짊어진 인류의 모든 죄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버림을 당하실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이 처한 극한 상황에도 아랑곳하지 아니하시고 오로지 근심하고 있는 제자들을 위로하시는데 여념이 없으셨습니다. 정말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하신 것 그대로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랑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변함없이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제자들의 마음에 근심이 가득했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로 그들의 마음을 채우지 보다는 자신들이 당면한 문제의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부족할 때 우리 마음에는 이런저런 근심이 찾아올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확고하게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먼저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여기 보면 믿는다는 동사가 두 번 사용되었습니다. 앞에 사용된 동사는 하나의 사실입니다. 그곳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분명 하나님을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뒤에 사용된 동사는 하나의 명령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런 뜻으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믿듯이 또한 나를 그렇게 믿어라.
제자들은 하나님을 자신의 눈으로 볼 수 없었지만 하나님이 그들과 늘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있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사랑하시는 제자들에게 그와 같은 믿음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언제나 너희와 함께 하시면서 너희를 돌보고 계심을 믿고 있지 않느냐? 마찬가지로 내가 너희 눈에 더 이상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으면서 너희를 돌보고 있다는 사실을 믿어라. 예수님은 여기서 믿다라는 동사를 현재형으로 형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할 때의 그 믿음과는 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것에만 머무르지 말고 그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믿고 전적으로 예수님을 신뢰하면서 그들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자들의 믿음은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예수님의 제자 도마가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던 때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도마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알렸을 때 도마가 어떤 말을 했습니까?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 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도마에게 나타났습니다. 그제야 도마는 그에게 있었던 모든 의심을 다 떨쳐버리고 예수님께 예수님이 자신의 주시며 자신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 하시니라. 예수님은 사랑하시는 제자들의 믿음이 눈으로 보고서야 믿는 낮은 수준에 머물지 않고 보지 못하고서도 믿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기를 바라고 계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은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제자들에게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보내신 성령님이 이 땅에서 하시는 사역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여주시는 사역을 하십니다. 다시 말해 성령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시는 사역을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사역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예수님이 내 눈앞에 좀 볼 수만 있다면 내 믿음이 매우 확실할 텐데.
그러나 만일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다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실 수는 없으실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예수님이 육신을 가졌을 때는 물론 제자들과 함께 계실 수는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한 번에 한 장소에만 국한될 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처럼 제자들의 눈에 보이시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성령님이 그렇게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형편에 처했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모든 근심을 이겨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늘 명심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둘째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이 절 말씀해 보니까 여러분이 읽어주시겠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기를 내 아버지 집은 어디를 가리키는 것입니까? 하늘나라, 곧 천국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성경은 천국을 여러 가지 다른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선 천국이 천국, 곧 하늘나라라고 불리는 이유는 그곳이 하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상반, 상반절 말씀 보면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사도 바울도 천국을 가리켜서 셋째 하늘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첫째 하늘은 대기입니다. 둘째 하늘은 우주입니다. 셋째 하늘은 천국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서의 모든 사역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천국은 하늘에 있기에 천국이라고 불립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에서는 천국을 새 예루살렘 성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 보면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또한 천국은 낙원이라고 불려지기도 했습니다. 그것이 너무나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이 천국을 가리켜서 내 아버지 집이라고 부르시고 계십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무슨 말입니까? 천국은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는 곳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로 어린아이가 부모님을 따라서 영국왕이 살고 있는 이 왕궁을 방문하게 되었다고 가정을 해보면 아마 부모님은 그 아이에게 신신당부를 할 것입니다. 얘야, 그곳이 어떤 곳인지 알지? 그곳에서는 함부로 장난을 치거나 까불어서는 안 된다. 제발, 제발, 제발 점잖게 행동해. 그러면 그 아이의 입장에서는 그곳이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러나 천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곳은 너무나 평안한 곳입니다. 그것은 우리 아버지 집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천국을 아버지 집이라고 부르시면서 거할 곳도 많도다 말씀하셨습니다. 천국 곧 하나님 아버지의 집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만큼이나 넓은 곳입니다. 그곳이 얼마나 넓은 곳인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육 절입니다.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천국 곧 새 예루살렘 성의 크기를 우리에게 말씀해주는 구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 말씀을 토대로 천국에서 각자가 차지할 수 있는 공간이 과연 어느 정도일까 계산을 했습니다. 한 스타디온은 약 백팔십오 미터입니다. 만 이천 스타디온은 이천이백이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면 이천이백이십 킬로미터를 제곱을 해야 됩니다. 물론 천국에는 이 생명수 시내가 흐르니까 생명수도 있고 또 맑은 유리 같은 정금으로 된 길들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고려해서 천국 공간 가운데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구원받은 성도들이 거할 수 있다는 가정하고 아담 이래로 지금까지 지구상에 살아온 사람들의 수는 약 사백억 정도가 된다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지구상에 살게 되는 사람들의 수를 넉넉 잡아 약 천억 명 된다고 가정을 해봅니다. 그 가운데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구원받는다면 이백억 사람들이 천국 곧 새 예루살렘 성에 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수치를 놓고 계산해 보면 새 예루살렘 성에서 한 사람이 차지하게, 차지할 수 있는 공간을 대략 가로 세로 높이가 이백사십육 미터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 정도면 꽤 쾌적하고 넉넉한 공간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은 충분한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더불어 천국에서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보면 거기는 눈물이 없는 곳입니다. 아픔이 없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돌보아 주시는 곳입니다. 또한 천국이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가 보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혹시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을 보신 분 계십니까? 저는 태어나서 그런 거 본 적 없습니다. 이 세상에 그런 것이 과연 존재할까? 세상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얼마든지 그런 것을 만드실 수 있으십니다. 계속해서 계시록 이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을 말씀해 보니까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하면서 각종 보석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열두 대는 자수성이라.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문 자체도 열두 진주, 문 하나가 진주 크기가 얼마나 크면 한 개 문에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말씀하고 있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그 건축, 어떤 건축가나 실내 디자이너들보다 예수님과 과연 그들이 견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거처의 아름다운 광경은 사람의 말로 가히 표현할 수 없을 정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그저 듣기 좋으라고 자신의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중반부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본문 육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진리 그 자체이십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참된 것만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천국이 존재하지도 않고 영화롭지도 않고 거할 곳도 많지 않다면 진리이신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들에게만큼은 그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을 것입니다. 예수님 오늘 본문 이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예수님은 아버지의 집으로 곧 천국으로 돌아가시는 것은 제자들을 버려, 버려두기 위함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사랑하시는 제자들이 있을 곳을 예비하기 위해서 천국으로 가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말씀을 제자들이 듣게 되었을 때 얼마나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예수님의 위로의 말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제자들을 영접하여 그곳으로 그들을 데리고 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약속에 대한 우리의 믿음도 이와 같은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우리 못지않게 우리에게 오시기를 바라고 계심을 잊지 마십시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니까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오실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거의 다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이 믿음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믿음의 대상이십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어디로 가느니 그들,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이 듣는 데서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삼 절에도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이런 뜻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는 이제 아버지 집으로 곧 돌아가게 되었으니까 너희도 아버지 집으로 오는 길을 알고 있으니 장차 우리 모두 아버지 집에서 함께 만나 영원토록 같이 살게 될 것이다. 그러자 열한 제자를 대표해서 도마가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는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었나이까? 무슨 뜻입니까? 도마는 지금 예수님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주님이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시기 위해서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가시는지 우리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도 안 계신데 어찌 홀로 아버지 집으로 찾아갈 수 있단 말입니까? 있을 수 있는 질문입니다. 여기에 대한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아버지 집으로 가는 길을 찾아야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그 이유를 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은 분명 제자들에게 다시 오셔서 그들의 손을 붙드시고 친히 그들을 아버지 집 곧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버지 집으로 가는 방향을 말씀해 주시는 대신에 예수님 자신이 제자들의 손을 붙들고 직접 아버지의 집으로 이끌어 주신다고 하시니까 이것이 얼마나 제자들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죽고 난 뒤에 어떻게 될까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시 오셔서 우리 손을 붙드시고 우리를 영원한 아버지 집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이 처한 극한 상황에서 아랑곳하시지 않고 오로지 근심하고 있는 제자들을 위로하시는 데만 여념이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첫째, 내가 너희와 함께함을 믿으라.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함을 믿으라.
내가 너희와 함께함을 믿어라.
둘째, 내가 너희에게 한 약속을 믿으라.
내가 너희에게 한 약속을 믿어라.
셋째, 내가 누구인지를 믿어라.
내가 누구인지를 믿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신뢰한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큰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의 위로하심이 언제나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간절히 기도하시는 주님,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시어서 진실로 우리에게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시고 또한 하늘나라 거처를 예비하신다고 약속하시고 내가 누구인지 믿어라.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주님을 우리가 믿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진실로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힘을 얻게 하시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통하여 또한 내가 천국 시민됨을 통하여 그리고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심을, 신뢰의 대상이심을 통하여 우리가 힘을 얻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며 예수님이 이 부활하시기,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기 그 인류의 죄의 짐을 짊어지고 가시는 그 순간에도 제자들을 염려하시고 위로하시고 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우리에게 힘을 허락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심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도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우리의 힘이 되시고 소망 되시며 모든 것 되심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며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고난을 기억하면서 되새기면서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다스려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뢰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